나만없어 맥북에어M2 15인치 추천 Top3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애플 2022 맥북에어 13 M2입니다. 이 제품은 macOS 운영체제를 사용하며 M2 칩셋과 8코어 CPU, 10코어 GPU, 512GB SSD, 16GB RAM을 탑재하고 있어요. 저장장치는 M2 NVM을 사용하며 총 무게는 2370g입니다. 이 맥북 에어는 가벼우면서도 성능이 우수하여 휴대성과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터치패드와 키보드의 사용감이 매우 좋아 블로그나 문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제품이에요. 디자인도 매력적이며 연동성과 배터리 수명도 우수합니다. 이번에 소개한 애플 2022 맥북에어 13 M2는 다양한 면에서 만족스러운 제품이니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 노트북 15.6인치 NT371B5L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노트북은 사무용, 가정용, 인강용, 게이밍, 롤, 포토샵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코어 i5 프로세서와 512GB SSD를 탑재하여 빠른 작업을 지원하며 윈도우 10 프로 운영체제를 사용하고 있어요. 또한 16GB의 메모리를 지원하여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할 때도 끊김없이 작업할 수 있어요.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하고요. 이 노트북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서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렇게 다재다능한 삼성 노트북 15.6인치 NT371B5L 여러분의 다양한 용도에 맞게 활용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애플 2024 맥북에어 15 M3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M3 프로세서와 10코어 GPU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해요. 높은 성능을 요구하는 그래픽 작업이나 게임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죠. 또한 512GB의 저장 공간과 16GB의 RAM이 함께 제공되어 멀티태스킹에도 능숙하게 대처할 수 있어요. 디자인은 컴팩트하면서도 세련되어 스페이스그레이 색상으로 현대적이고 프로페셔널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macOS는 사용자 친화적이고 안정성이 뛰어나며 다른 애플 기기와의 시너지도 뛰어나요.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선명한 이미지와 색상을 제공하여 그래픽 디자인이나 사진 편집에 이상적이에요. 애플 2024 맥북에어 15 M3는 고성능 PU 작업부터 엔터테인먼트까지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